他已经回去了。他已经回去了. 네, 여러분들 두 문장의 차이를 느끼셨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중국어 덕후 박현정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오늘 배울 문장은 그는 이미 돌아갔어. 他已经回去了. 오늘 저희가 배울 문장 回去에 포함된 去라는 것은 중국어에서 방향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것은 동작이 행해지는 방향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서 동작의 방향이 화자로부터 가까워지면 来를 쓰고 멀어지면 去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예문 두 개를 들어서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돌아왔어 라고 할 때 她 돌아오다 回来了他回来了 네, 어, 回来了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일반적으로 사전에는 돌아오다라고 했을 때 뒤에 방향보어 역할을 하는 来가 성조를 표시를 해요. 그래서 이성, 이성으로 표시를 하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중국 대륙에서 쓰는 이 중국어를 배우고 있잖아요. 근데 중국 대륙에서는 일반적으로 回来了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 앞을 좀 세게 쳐가지고 뒤에는 약간 경성 느낌인데 回来了 약간 어떻게 보면 사성처럼 들릴 수 있는데 사성은 아니에요. 回来了,他回来了.
소리내서 연습해 보세요.
어, 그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他回来了 이렇게 얘기해요. 어, 굉장히 많은 수의 중국인들도 실제로는 他回来了,他回来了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문 한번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예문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리 한 마리가 들어왔어. 파리는 苍蝇. 그 다음에 한 마리에 라고 했을 때 한 마리는 一只苍蝇. 只라는 것이 파리를 세는 양사로 쓰였고요. 有一只苍蝇进来了. 사성, 이성으로 표시를 하긴 하는데 실제로는 进을 되게 강하게 읽고 약간 뒤에는 경성 느낌으로 进来了,进来了 이렇게 많이 해요. 进来了 이렇게 하지 않죠. 进来了 이렇게 하는데 有只苍蝇 중간에 들어가는 수사일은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有只苍蝇进来了,进来了. 그리고 이제 조금 내려오는 듯한 억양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有只苍蝇进来了 들어왔어요. 有只苍蝇进来了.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리내서 연습해 보세요.
그리고 저희 오늘 배울 문장으로 낭독 삼 단계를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他, 그 다음에 已经, 그 다음에 回, 예, 回라는 것은 H U I로 표시를 하죠. 원래 중간에 이가 있는데 표기할 때 생략을 했어요. 그래서 약화되는데 아예 없진 않아요. 그래서 回 아니라 回, 回, 그 다음에 去了 이렇게 하시면 되고, 두 번째 단계에서는 他已经回去了 언덕을 이렇게 올라갔다가 점프해서 내려온 듯한 느낌으로 去了,回去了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 단계에서는 전부 다 연결해서 자연스럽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他已经回去了.他已经回去了.他已经回去了. 그는 이미 돌아갔어. 천천히도 해보고 조금 속도를 중간 정도로도 내보고 그다음에 조금 더 빨리 읽는 연습을 하는데 너무 초급일 때는 제가 했던 속도 정도로는 하지 마시고요. 他已经回去了. 약간 이 정도 속도는 내서 읽는 연습을 계속 하시면 듣기 연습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천천히 또박또박 읽어야겠다라는 생각만 하지 마시고 조금 속도를 내서 읽는 연습, 그 대신 얼굴의 근육을 충분히 활용해서 읽는 연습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저희가 배운 문장이 포함된 대화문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는 어째서 여기에 없지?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그는 이미 돌아갔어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는 他 어째서 완곡하게 원인과 이유를 물어보는 怎么, 그 다음에 不在这儿啊 어디에 있다는 在, 그 다음에 장소 这儿 그것의 부정은 不在这儿, 그 다음에 어기조사 아 를 붙여서 그는 어째서 여기 없어? 없는 거지? 라고 하면 他怎么不在这儿啊?他怎么不在这儿啊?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대답을 하는 거죠. 그는 이미 돌아갔어. 他已经回去了.他已经回去了.他已经回去了.
소리 내서 연습해 보세요.
네, 오늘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열심히 연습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